네, 현재 시각은 2024년 9월 2일 오전 4시 58분. 네, 저는 여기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8시 출발 비행기인데 일단 그 카오산로드 근처 숙소에서 택시를 4시 10분쯤에 잡고, 예, 그리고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일단 좀 빨리 왔어요. 뭐 그거 전자기기 충전도 좀 하고, 그리고 미리 그 표도 끊고 다 하려고요. 그리고 화장실도 가고, 뭐 그냥 밥 같은 거 있으면 간단하게 때우고. 전 항상 한 1시간 30분 미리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. 네, 그래야지 마음이 좀 편하다 해야 되나? 네, 그렇더라고요. 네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8시로 잡았는데 타이 항공으로 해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. 체크인 오픈. 오픈 됐구나. 일단 저는 또 이동해가지고, 네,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왼쪽을 좀 돌아보겠습니다. 오, 여기도 진짜 하이엔드 브랜드가 있고, 확실히 제 생각인데 시계 판매량이 늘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럭셔리 브랜드들도 뭐 면세점이 이렇게 태국에 입점이 많이 돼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면세점 볼 게 너무 많아요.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촬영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재밌습니다. 아직도 시간이 6시밖에 안 됐어요. 시간적 여유가 충분합니다. 아침은 뭐 그냥 헤비하게 먹을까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어우, 타이 항공사잖아요. 제가 지금 탄 게 타이 항공사인데 먹을 게 너무 <laughs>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헤비하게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한 끼 먹고 비행기 타면 될 것 같아요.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도 진짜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놀라운 점은 와, 아침 일찍 출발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네요. 오른쪽보단 확실히 짧긴 한데 그래도 짧지만 강력한 <laughs> 네, 그런 느낌이네요. 일단 이번에 제가 태국 방콕 쪽 위주로 투어했는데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태국을 또 오게 되면은 그때 파타야 쪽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, 그냥 태국 오면은 한국에서 물건 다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돌아오는 길에 태국에서 물건 이렇게 기념품 같은 거 사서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뭐 잡화점이나 거의 음식점일 것 같네요. 먹을 때 정했어요. 맥도날드에서 간단하게 먹으면 되겠다. 이게 <laughs> 확실히 여기가 물가가 싼 게 200바트? 그 정도의 세트 메뉴를 시켜 먹을 수 있더라고요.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. 가성비 1tier 맥도날드 일단 한 바퀴 돌고 맥도날드에서 간단하게 때우고, 네, 그리고 저는 이제 슬슬 S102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잠깐, 제가 말 잘못했다. 여기 왼쪽은 크게 안 넓을 거라 생각했는데 왼쪽도 상당히 넓습니다. 와, 어우, 디자인 봐봐.
와, 예쁘게 잘 돼 있네요. 여기 하이엔드 브랜드도 있고 이렇게 태국 전통 제품들도 정말 이렇게 잘 섞여 가지고 판매하고 있는데요. 제가 진짜 좋다고 생각한 면세점이 뭐 한국은 너무 당연하고 두바이 그쪽도 진짜 좋았는데 와, 여기도 완전 1tier네요. 오, 잠깐 뭐야? 오, 잠시만요. 오, 저 엄청난 거 발견했습니다. 제가 옛날에는 맨유 팬이었는데 지금은 그 레스터시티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그 중에서 플레이 스타일은 제가 베르바토프라든가 비에리 뭐 이런 선수 좋아하는데 가장 낭만 있고 진짜 배울 만한 스트라이커 제이미 바디란 선수가 서른 지금 일곱인가 여덟, 진짜 많은 나이에도 그 레스터시티가 2부로 내려갔을 때 열심히 뛰어가지고 1부로 지금 올라와 있어요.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격수다 보니까 제가 이거 <laughs> 뭐 TMI이긴 한데 제이미 바디 유니폼을 구매를 했어요. 일단 할 일이 딱 생겼네요. 지금 가고 있는데 가지만 딱 보고 레스터시티 굿즈샵 가가지고 한번 물건 좀 보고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먹고 가면은 시간 맞을 것 같아요. 와, 잘 왔습니다. <laughs> 기분이 너무나 좋네요, 제가. 뭐 여기 타이 음식점이고 뭐 거의 다 돈 것 같은데 버거킹도 있고 그리고 여기 타이 전통 음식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서브웨이도 팔고. 와, 먹을 것도 진짜 많아요. 갑자기 tension up이 됐네요. 이제 면세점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저는 또 이제 S102 가는 길 거기에서 또 만나 뵙도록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S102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까 레스터시티 몰 갔었어요. 네, 거기에서 제가 위에 거 유니폼 가지고 있다 했잖아요. 밑에 거를 못 구했는데 와, 이 대박. 그 하의가 있었어요. 이제 유니폼 세트 바리로 이렇게 입어가지고 운동하면 되겠네요.
그 가격도 대박입니다, 진짜 여러분들. 한국 돈으로 이게 62,000원, 1600바트 했는데, 오, 이 제품을 50% 할인을 한 제품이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저는 31,000원, 그러니까 800바트로 해가지고 네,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맥도날드 빅맥을 먹고 이동하는데 지금 6시 반, 시간 많습니다. 이제 화장실 가고 정리 좀 해야죠. 잠깐만요. Passport. Yes. Boarding pass. Thank you. 네, 진입하기 전에 직원한테 탑승권을 이렇게 보여주고 네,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동합니다. 와, 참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이번 여행 진짜 잘 갔다 왔고, 여러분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할게요. 그 카오산 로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남기긴 어려웠는데 그냥 재밌게 놀고 술도 마셨어요. 그냥 진짜 맥주 한 두 잔 정도 마셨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셋째 날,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었죠. 제가 왓 아룬이랑 왓포를 갔다 와서 씻고 밖에 나가려고 하니까 그때 일정이 다 끝났어요. 모든 일정이. 그리고 그냥 뭐 마지막이니까 카오산 로드 그냥 한번 둘러나 볼까 할 때 비가 온 거예요. 그냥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배 끌 겸 해가지고. 근데 우산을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확실히 동남아가 제가 캄보디아 갔을 때 느꼈는 게 비가 한 번에 소나기처럼 억수로 오더라고요. 근데 일정이 끝나고 오니까 천만 다행이었고 진짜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여기 S102로 가려면은 여기 보시면은 네, 이 둘 중에 하나 오는 거 타면 되는데 여기로 오는 것 같네요. 여기에서 지하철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게 무슨 명칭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타고 네, S102로 찾아가고 좀 전자기기 충전도 하고 눈 살짝 붙이려고요. 이제 1분 뒤 도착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. 네, 전 또 도착하고 잠깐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일단 최종 도착은 아니고 일단 목표 지점까지는 도착해가지고, 와, 이게 S102가 완전 끝에 있네요. 예, 지금 오른쪽 끝에까지 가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 찍은 시점도 한 5분 이상 걷고 <laughs> 네, 찍는 상황입니다. 네, 얼마 안 남긴 했네요. 예, 한 번 더 이 에스컬레이터로 가면은 거의 도착이긴 합니다. 아, 참 3박 4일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뭐 그런 일정이었네요. 이제 시간이 지금 보니까 6시 50분. 뭐 화장실 가고 뭐 전자기기 충전하고 하면은 시간 딱 충분할 것 같아요. 7시 20분부터 탑승 시간이니까 확실히
พลัง สิ้นสุดทาง โลก
<laughs> 제가 3시간 일찍 왔는데 이게 3시간 일찍 오니까 좋은 점이 2시간은 제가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그 입국 수속 밟는 게 최소 2시간 전이고 3시간 전에 오면은 이 면세점에서 여러 가지 구경도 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확실히 시간적 여유가 넘칩니다. 아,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. 그냥 안 멀었으면 좋았는데 아, 굉장히 멉니다. 아, 전 지금도 기분이 되게 좋은 게 타이항공 서비스가 제가 뭐 아시아나 대한도 타보고 스위스 갔었을 때 카타르도 타고 했는데 이게 이 나라 대표하는 항공이라 그런지 진짜 서비스가 최상 중에 최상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걸 왕복 43만원인가 그 정도에 했는 게 <laughs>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S102에 도착했습니다. 네, 보시면은 네, 타이 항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 항공 타고 저는 이제 한국으로 네, 귀국합니다. <laughs> 예, 귀국해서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현재 시각은 그 한국 시간으로 이제 4시 33분 정도 됐네요. 일단 제가 3시 50분에 도착해서 짐 찾고 여기 평택으로 바로 가는 거, 네, 공항버스 현장 갈 뻔하고, 아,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일단 좀 피곤하니까 9A라고 하거든요. 네, 9A. 근처네요. 자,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조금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아요. 네, 걷는 동안 멘트 좀 하겠습니다. 너무 잘 도착했어요. 그 새벽 3시 50분에 일어난 건 좀 빡셌는데 공항 에서 살짝 눈 좀 붙이고 그리고 그냥 기내에서도 좀 자고 그렇게 하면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아직까지 여정이 좀 많이 남았네요. 5시 20분에 하면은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7시 20분에 도착해서 평택역에서 택시 타고 전 바로 넘어가면은 최종적으로 평택집 도착하는 거는 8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힘든 일정이네요. <laughs> 뭐 그래도 짐 풀고 뭐 씻고 자면은 한 1시? 그쯤에 자고 내일 또 <laughs> 직장이 천안이니까 바로 천안으로 가야죠. 여러분들 정말 머리가 엉망이네요. 왁스 안 해가지고. 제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늘 말씀드리지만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너무 잘 갔다 왔습니다. 홍인표입니다. 더 노력하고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